절대 안아주지 마. 가. 이리 가고 싶은가?
가자, 일로 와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그렇지. 안 깊어, 거기 마. 일로 와, 일로 와. 가자, 가자.
이리 와. 이리 와. 어머, 어머. 여기로 가야지, 여기로. 거기 가면 깊어. 이리 와. 이리 와. 살짝 그럼 오른쪽에 놔줘.
오, 할매가 보는 거 줄까?
안녕하십니까. 마당탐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8월 첫째 휴무가 되겠습니다. 날이 상당히 덥습니다. 휴가철이라서 계곡에 왔는데 사람도 지금 상당히 많이 온 것 같습니다. 오늘 날도 덥고 그래서 계곡에 물놀이 겸 그냥 겸사겸사 힐링을 한번 나왔습니다. 여기는 진상 어치 계곡인데, 여기는 또 여기도 청성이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는데 주로 여기는 그 지리산 맥이라서 그 지리산 살짝 까져 가지고 이것도 모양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밑자루도 아주 좋고, 이런 거는 자대를 짜도 되겠어요. 아주 중국에 잘 나왔습니다. 물을 뿌리는 상당히 좋습니다. 보니 상당히 예쁩니다. 보니 바위가 아주 이게 완전히 백운산 바구리 모양 <laughs> 아주 잘 나왔네요. 중국이 좋습니다. 이끼 한번 보세요. 자연 이끼가 아주 그냥 멋집니다. 예, 이 돌이 지금 상당히 거대합니다. 거대한 암반인데, 이것도 뭐 화단에 갖다 놓으면 아주 좋겠습니다. 잘 생겼네요. 돌이 폐임이 좋고 이런 거는 정원에 갖다 놓고 이끼를 잘 발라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당히 큽니다. 입속으로 좋네요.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이끼만 봐도 완전히 힐링이 됩니다. 이끼 한번 얼마나 이 군락을 잘 이루는지. 너무 멋집니다. 이런 게 뭐 자연 아닙니까? 완전히 그냥 이끼가 바위를 잘 덮었습니다. 생태계가 아주 이끼 군락입니다.
이끼 한번 봐보세요. 아주 그냥 부산 이끼입니다. 오늘은 이끼를 위주로 좀 한번 보겠습니다. 계곡에 바람 소리로 나왔으니까 이끼 군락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그냥 바위에 이제 이끼 군락이 아주 잘 피었습니다. 환상이에요, 환상. 이끼가 아주 바위를 잘 감쌌습니다. 아, 멋진. 오늘 이끼만 계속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자연 생태계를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이 한번 봐보세요. 이끼가 완전히 그냥 굴러가는 이런, 아이, 멋집니다.
아주 거대한 초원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